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오는 구월 말까지 난치병 어린이들을 위한 치료비 모금 캠페인에 나섭니다. 복지재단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매년 개최해온 삼천배 철야정진 등을 올해도 하지 못하지만 온라인과 대면 모금 캠페인 등을 통해 난치병 어린이 돕기 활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사부대중이 십시일반으로 모은 기금은 사회복지시설과 어린이집, 사찰과 언론사, 자원봉사단 등에서 활동하는 전문가로 구성된 선정위원회를 통해 지원 대상을 정해 투명하게 집행됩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도 간판 프로그램 거룩한 만남을 통해 사월과 오월 매주 금요일 난치병 어린이들의 가슴 아픈 사연을 라디오로 방송하고 청취자들의 적극적인 모금 동참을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지난 이천일 년부터 국내외 난치병 어린이 돕기 삼천 배 철야정진을 통해 각 사찰에서 절을 한 번 할 때마다 백 원의 기금을 적립했지만 코로나 사태 이후에 철야정진은 중단한 상태입니다.